내가 한번 찍어야지.
이야.
이게 어디가 맵다는 거지?
아, 소스가.
이야. 아, 소스가 맵구나.
이거 생각보다 맵.
완전 맵겠다.
제 손 나오나요?
아, 의도하신 거구나.
손 나옵니다.
아이, 네일 아트.
또 그 말씀을 드리니 또 바삭하긴 하네요, 이게.
와, 무섭다. 맵다는데.
에휴, 또 맵지 않아.
매워요?
이 정도 매운 건 뭐.
아, 아직 안 드셨잖아요.
소스만 먹어봤지, 소스만.
아, 먹었어요.
제가 또 한 매운 거 먹는데
아, 예, 이건
네, 안 매워.
별로 안 매워요?
그러니까.
아.
어.
제가 이제 김치찌개를
옛날 통닭 같아.
와우.
끓여놓고,
항공 촬영한다, 또.
드론 띄우나요? <laughs>
아, 저희 집만 좀 넓으면 제가 딱 초대해가지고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한번 돌고. 공이라고요?
한국에서도 알타리 잘 못 먹거든요. 너무 비싸요.
와, 이 조합 처음 본다.
야, 근데, 아, 예, 감사합니다.
와, 칼국수. 치킨집에 칼국수 파네.
진짜.
나 처음 알았어요.
저도 좋아하는 겁니다.
아, 맛있대. 그래서 한번.
음.
이거 한국에도 없어요, 이거는.
유일하게 튀기지 않은 거.
내가 한번 찍어야지.
아, 김치까지.
네이버에 검색하니까 안 나오더라고.
그러니까 이게 몇 명만 알더라고요, 아직. 잘 먹고 갑니다. 바삭하게 여기도 맛있네. 한번 또 올게요. 맛있다, 맛있다.